요즘 저는 경쟁전에 꽤나 지쳐있는 상태입니다. 때문에 빠른대전으로 피서를 떠났습니다. 빠른대전의 유저들은 꽤나 착하거든요.
저 혼자 게임하고 있는데 혹시 팀보 좀 와주실 수 있나요, 여러분?
첫 판은 정말 열심히 했습니다. 왠지 좌클릭이 안 나가는 건 기분 탓일 거예요.
아, 이거 좌클릭 쓰면은 그냥 이기겠는데? 좌클릭 쓴다고 돼, 써도 된다고?
거짓말을 못하는 세상에서 거짓말을 발견한 사람처럼 좌클릭에 눈을 떴고 그러자 귀신같이 A 거점을 차지했어요. 누가 보면 제가 우클릭만 써서 못 밀고 있었다고 오해하겠네요. 이 맵은 이 층을 먹는 게 주요 관건입니다. 이 층을 안 먹어도 된다고 반박하지 마세요. 일 층만 고집하던 멍청이들이 전쟁에서 박살나는 걸 우린 이미 봤으니까요. 유능한 지휘관은 팀원들을 다룰 줄 알아야 합니다. 그 전에 일단 대화가 통해야 하죠. 아무리 봐도 이게 뭔 소린지 모르겠네요.
이 층으로 올라가야 되거든요, 저희 조합이.
상대는 굉장히 실력이 좋았어요. 특히 앉아살을 하고 있는 이 솔저는 집중력이 굉장히 뛰어났죠. 나름대로 열심히 하고 있었는데 뇌수가 철철 흐르는 팀원 한 명이 화가 잔뜩 난 것 같아요. 하지만 팀보를 들어오진 않았죠. 석양 쓰는 나를 지켜줄 생각도 없고 이 층을 갈 생각도 없던 그 친구는 부족한 어휘력으로 정치만큼은 열심히 했어요. 하지만 안타깝게도 팀원들은 알아듣지 못했죠. 트리오는 팀보를 와서 승리를 위해 열심히 노력했지만 저 듀오는 팀보도 안 오면서 이기고는 싶었나봐요.
아, 빠댄데 무슨 저런. 아유.
아쉬움을 뒤로하고 다음 판을 돌렸어요. 시심이와 옹심이가 만난 이 판은 정말 즐거웠던 판이에요.
제가 뭐 해드릴까요, 선생님들?
게임의 승패 따윈 두 번째예요. 내가 모이라를 하든 말든 성대모사 하나로 사천왕을 소환하는데 성공했어요.
무슨 성대모사 해드릴까요?
아, 네.
진짜 시시미님이네.
예, 뭐 무슨 성대모사 해드릴까요?
<laughs>
아니, 성대모사 뭘 해드려요?
코난 팬인 옹심이를 위해 완벽한 코난 성대모사를 해줬어요.
코난, 코난 하시,
코난이요? 아, 내 이름은 코난 탐정이죠. 예, 또 뭐 해드릴까요?
와, 똑같다, 정말.
똑같죠, 똑같죠. 또 뭐 해드릴까요? 이성균 가능합니다.
아, 네, 듣고 싶네요.
진짜요? 해보,
아, 예. 봉골레 파스타 하나 주세요.
어,
봉골레 파스타가 먹고 싶었던 이성균이에요.
장희수 성대모사 해주면 안 돼요?
장희수요? 왜 나한테만 이럽니까?
네.
내 아이입니다. 왜 나만 갖고 그럽니까?
진짜 자기가 한 게 아니라서 많이 억울했던 장희수예요.
노래 불러주세요.
어,
노래요.
천년의 사랑 어때요?
천년의 사랑이요? 그동안에 넌 얼마나 힘이 들었니?
와, 힘이 너무 난다.
천년이 가도 난 너를 잊을 수... <laughs> 아이, 죄송합니다. 그죠?
어, 육십육 번 국도 칠 분 삼십 초 처음 보는데.
<laughs>
살다 살다 칠 분 삼십 초를 보게 되네요. 그래도 뭐 게임이지 않습니까? 즐겁게 하면 그걸로 만족입니다.
나이스! 할만합니다. 한조 머리 한 대 터트려 놨어요.
어, 메르시 딸피.
어, 아나컷!
아, 필, 필, 메르시 필.
얘 뭐 살린 거야, 메르시? 어어어어어어!
오케이, 포디 체험 좋아요.
<laughs>
용과 함께를 포디엑스로 관람하며 즐거운 시간을 보내던 중 어느새 화물은 코앞까지 도달했고 판을 이렇게 빨리 끝내고 싶지 않았습니다.
어이, 어, 잠깐만요. 어, 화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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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요. 저희 조금만 더 해요, 게임. 어, 아니, 이거 저한테 이거 준다 해서 제가 이게 되는 게 아닌데.
헤어지고 싶지 않아요.
제발 한 번만 살려주세요. 어, 제발 한 번만.
잉그래?
예라이!
어, 미친.
나이스! 아이고, 아이고, 저 죽으면 안 됩니다, 캐서디님. 제가 어떻게 살려놓은 목숨인데, 그, 그렇게 쉽게 쓰지 마세요.
아, 그죠. 당연하죠.
아니, 그 선생님들, 목숨을 좀 귀하게 여기세요. 이거 뭐 십 초 뒤에 살아난다고 무적이 아닙니다, 여러분들. 아니, 큰일 났네. 야, 오리사 개피! 나이스!
날 잡으러 오겠지? 녀석.
나이스 밥! 밥으로 한번 버틸 수 있어요.
어그로 다 끌었어, 어그로 다 끌었어.
오케이. 아나원! 베스킨 라빈스 아나원. 나이스.
어우, 진짜 장난 아니네요.
라임 지렸나요? <laughs> 저 킬금이에요.
서운하던 맥크리 킬 메달이 없어요. 아,
맥크리님 혹시 총 조종간 안전돼 있는 것 같은데 그거 지금.
아, 너무 오랜만에 듣는데.
와, 아나컷!
뭐가 빠지고 정크가 나온 거지?
아나 또 컷!
나이스. 아나한테 뭐 있어요, 혹시?
애쉬 컷!
오, 컨셉 미쳤는데.
정크랫 컷! 오, 나이스. 아, 좋아요.
뭐 대본을 쓰고 녹음을 해야 하는데 할 말이 없네요. 육 년 동안 이 게임을 들고 있으니 이젠 뭐 새로운 것도 없어. 어찌됐든 칠 분 삼십 초 시간 다 빼고 이겼습니다. 이걸 어떻게 이겼는지는 묻지 마세요. 팀원들 간의 분위기가 좋으니 이기는 겁니다. 그러니까 싸우지 말고 다들 행복하게 오버워치 해야 한다 라는 식의 동물농장 마무리로 이번 영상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버워치 유저들아, 아프지 말고 오래오래 대갈통 깨져야 한다.
구독과 좋아요는 시심이 채널 발전에 큰 기여를 하지.